근데 약간 19만 원짜리 것 같아. 근데 나 너무 되게 지금 사랑스러워 보인다. 왜 아니야?
갑자기요?
거란족이라고? 나 이렇게 좋은 점 말해? 오늘 팩폭 리뷰한다 그랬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제가 우리 펑순이들의 통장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지그재그 패션 하울 컨텐츠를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뭘 소개하지 하고 쭉 둘러보다가 은근히 지그재그에 10,000원대 상의가 되게 많은 거예요. 요새 경기도 안 좋고 10,000원도 돈인데 싸다고 막 샀다가 한철 입고 버리러 오시면 너무 아깝잖아요. 제가 또 검증하고 이러는 게 취미이자 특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지그재그에서 10,000원대 갓성비 상의를 모아서 제가 팩폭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 광고 일절 없고요. 여러분들의 단돈 1원도 허투루 안 쓰시게 언니의 마음으로 지금 사서 쭉 뽕 뽑아드릴 아이템을 제가 야물딱지게 골라드릴게요. 여러분 아시죠? 지그재그 하울할 때는 어마무시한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 제가 입은 모든 옷을 다 선물 드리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 중간에 영상 끄지 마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가보자고요. 띠딧. 겨울에 styling과 보온성 모두 갖추고 싶다? 그러면 무조건 갖춰야 하는 게 목폴라죠. 근데 목폴라도 또 이너템으로 입어야 되고 레이어드도 해야 되는데 두꺼운 니트면은 또 styling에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얇고 쫀쫀한 터틀넥을 찾는데 그런 게 또 생각보다 없어요. 얇고 쫀쫀한 거 찾았다 하면 너무 시스루인 거야. 그래가지고 막 속옷 다 보이고 부담스럽고 하는데 제가 찾았잖아요, 여러분. 저 칭찬해주세요. 이거 보시면은 엄청 쫀쫀해요. 짱짱짱짱짱. 회복력이 미쳤어. 약간 이렇게 신생아 수준이에요, 회복력이. 이렇게 짠! 짠! 너무 쫀쫀하고요. 아주 원래 이렇게 터틀넥 입다 보면 목 부분이 자꾸 입다 벗다 해가지고 늘어나요. 근데 얘는 아무리 입고 벗었다 해도 그냥 그대로인 거예요. 제가 오늘 10번 입고 벗었어요. 이거 테스트 해보느라고. 근데 엄청 쫀쫀해요. 기장도 제가 넣었는데 기장도 길어요. 몇 가지 와가지고 팬츠에 싹 넣어서 입어도 좋고 정말 이너로 매치하기 너무 좋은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거, 소매가 길어요. 얘가 분명 이런 디자인에 이런 소재에 소매가 짧았다? 그럼 여러분들 유니클로의 그 발열 네이 그 느낌이에요. 근데 이 소매 기장 하나로 세련된 딱 터틀넥 느낌을 주잖아요. 근데 저는 블랙이랑 뭐 이런 컬러들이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지만 여러분들 컬러풀한 아이템 잘 구매 안 하시잖아요. 이 아이템이 컬러가 17개예요. 컬러풀한 아이템도 10,000원대로 충분하게 구매 가능하시니까 초급반 도전해보시는 펑순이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라벤더 컬러도 사실 제가 그냥 컬러별로 보여주려고 구매했는데 톤 다운된 이런 라벤더 컬러여가지고 너무 예쁘고 막 붉은 라벤더가 아니에요. 그래서 얘네들이 컬러를 되게 잘 뽑았다? 이거 블랙 한 5개씩 쟁여둬야 돼요. 진짜 좋아. 너무 소프트해. 몸에 착 붙으면서 아 입이 10개, 10번 설명해도 모자랄 그런 아이템이에요.
13,000원이면 진짜 살만한 것 같아요.
13,000원이면 5개씩 쟁여둔다니까? 컬러별 다 쟁여두셔야 돼요, 여러분. 여기다가 이런 브이넥 니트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되고 블라우스 같은 거나 셔츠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되고 이거는 하나 있으면 뭐 끝이지 뭐.
완전 화이트나 아이보리는 조금 비칠 수도 있겠네요.
아, 이게 저는 지금 속옷 블랙 컬러 입었거든요. 이 정도 컬러감이나 블랙은 안 비칠 것 같고 화이트 컬러나 좀 밝은 컬러는 되게 심하게 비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비침이 있을 수도 있다, 밝은 컬러는. 헉, 이거 후기 5,000개인데 제가 거의 한 4,800개 읽어본 것 같아요. 근데 화이트 컬러는 뭐 티셔츠도 다 비치잖아. 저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5점 만점에 5점 드립니다. 올 겨울에 여러분들 hairy한 니트 하나 장만해야 되잖아요. 러블리해 보이고 막 사랑스러워 보이고 안아주고 싶고 그런 느낌이잖아요. 어머 어머 세상에, 나 지금 깔맞췄네? 벽이랑. 제가 민트 컬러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하는 hairy한 니트는 막 앙고라에 털 날리고 막 까실까실하고 그런 모헤어 니트들 생각하시잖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얘는 움직일 때 털 날리는 그런 hairy한 소재가 아니라 얘가 싹 뭐라 그러지, 실오라기들이 올라와가지고 만지면 되게 부드럽고 hairy한데 전혀 털 날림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막 입기 좋은 니트. 그래도 너무 어두운 바지는 피해주면 좋겠죠? 이렇게 쭉 뽑으면 뽑히는데 날리진 않아요. 근데 나 너무 되게 지금 사랑스러워 보인다. 이거 아니야?
갑자기요?
아니, 나 이런 게 잘 어울리네? 그리고 여러분들 기장도 제가 살짝 넣었는데 기장 길지 않아요. 왜냐면 여러분들 hairy한 게 원피스일 거 아니면은 너무 길면은 또 부해 보이거든요. 소매도 이렇게 딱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 거기다가 이게 단점에서 장점이 될 수가 있는 게 브이넥이 옆으로 깊게 파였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브라끈을 사실은 제대로 입으면 이렇게 보여요. 끄트머리가 살짝. 이거를 저는 또 좋게 생각하면 여러분들 삶을 또 아름답잖아요. 이렇게 one shoulder로 입으실 수도 있어요.
오.
또 이것도 다른 맛이지. 이게 또 좀 고급스러워 보이잖아요. 이런 거는 없었잖아, 사진에. 이런 거 제가 또 스타일리스트니까 이런 팁을 또 드리는 거예요. one shoulder로 딱 입으면은 여리여리해 보이면서 또 섹시한 느낌까지 들죠. 그 다음에 이렇게 딱 입으면 브이넥이잖아.
아니, 이거 입고 출근했다가 압구정 나가도 되겠는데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 이렇게 입고 출근해서 열심히 일을 하세요, 여러분들. 안경 끼고. 그 다음에 밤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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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딱 이렇게 하면은 헌팅 들어와, 안 들어와?
들어와줘, 들어와줘.
나도 가능?
어떻게 해볼까 봐요.
<laughs> 뭔가 좀 나는 너무 뻔한 니트들 사이에서 좀 다른 느낌을 주고 싶다, 좀 폭닥폭닥하면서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즉흥적으로 지금 직원들 앞에서 뒤집어 입어서 직원들이 깜짝 놀랐는데 이거를 제가 혹시나 뒷면에 이렇게 라운드인데 뒤집어서 입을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역시나 여러분들 뒤집어서 제가 뒷면이 브이넥이에요.
오.
이렇게 뒤집어서 입으면은 그냥 라운드로 입으실 수가 있어요. 그냥 이건 더 야하다거나 불편하거나 하는 느낌 없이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럼 일석삼조네. 보트넥, 브이넥, one shoulder. 와, 이건 진짜 살만하다. 19,800원에 행복! 여러분, 겨울에 컬러감이 쨍한 이너 잘 안 입으시는 것 같아서, 아니 잘 없기도 하지, 없기도 한 것 같아서 제가 컬러감이 쨍한 러블리한 오프숄더 니트를 가지고 왔어요.
너무 앨리스펑크 옷 같이 생겼는데요?
그래서 제가 픽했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인데요. 겨울에 퐁당퐁당 땅땅한 소재인데 너무 답답해 보이지도 않고 니트가 주는 그 부해 보이는 그 뭐인지 있죠? 뚱뚱해 보이는 거 그런 것도 좀 덜한 것 같아서 제가 오프숄더 되게 좋아해요. 컬러까지 핑크다? 이거는 맞춤이잖아요. 앨리스펑크 맞춤. 여러분들도 완전 좋아하실 거라 생각해요. 이런 핑크 컬러나 약간 쨍한 컬러감이 막 되게 가격대가 높으면은 하나 사기 되게 고민되고 망설여지는데 이거 18,000원이에요, 여러분. 한번 시도해볼만 하잖아요. 이건 평생 두고두고 관리만 잘하면은 포인트템으로 입기 좋잖아요.
두께는 어때요? 오프숄더는 추울 것 같은데?
오프숄더 되게 추울 것 같은 느낌인데 이게 보시면은요, 한겨울용 두툼한 약간 도톰한 니트예요. 그거 아시죠? 너무 얇으면은 몸매가 좀 도드라져가지고 좀 부끄러운데 또 너무 타이트하거나 너무 얇거나 그러지 않아서 어깨 예쁘다, 어깨 미인이다, 상체 통통하다 하는 펑순이들이 입기 좋은 그런 아이템이에요. 사실 전 청바지에 같이 입었어요. 오늘 바지 하나만 입고 쭉 보여드리려고 데님 팬츠 입었을 때 기장이 이렇게 좀 애매한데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너무 긴가? 근데 어떤 옷이랑 매치가 잘 될 거냐면 이런 미니스커트나 스커트 같은 거랑 같이 입으면은 하이시쪽 느낌 나면서 슬림하게 딱 예쁠 것 같고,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이걸 또 발견했어요. 여기 앞에가 트여 있잖아요. 그래서 저같이 high-rise 팬츠를 입었을 때 싹 안으로 그냥 말아서 넣어주면 앞에가 벌어져 있어서 여기가 막 부해 보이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살짝 자연스럽게 이렇게 high-rise 팬츠들이랑도 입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진짜 안 사봤으면 몰랐을 뻔했어요. 그리고 이것도 컬러가 다양하더라고요. 저는 핑순이라서 핑크 컬러를 구입해봤는데 네 컬러나 있어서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는 컬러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후기 보니까 네 컬러를 다 주문했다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두께가 자꾸 내려가진 않아요?
어깨 내려가지 않아. 팔을 벌리면 오프숄더 올라가잖아? 내려가진 않아요. 여기가 좀 박음질이 살짝 되어 있어서 짠짠하게 잡아줘가지고 내려가진 않아요. 여러분들 이거 되게 더 좋은 점. 나 이렇게 좋은 점 말해? 오늘 팩폭 리뷰한다 그랬고 얘는 제가 좋아하는 옷이라서 그래요. 이게 앞트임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앞뒷면이 따로 없어서 이 뒷면에 트이지 않은 부분을 앞면으로 입으셔도 돼요. 얘는 활용도가 진짜 높다는 거. 이제 그만 소개할래 나. 너무 이거 얘만 너무 자랑할 것 같아. 그리고 소매도 트임으로 되어 있어서 여리여리해 보여요. 아무튼 오늘은 내가 주인공이다. 저렴하게 얼굴에 형광등 켜주는 옷을 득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니트탑, 오프숄더 니트탑 추천드릴게요.
기분이 많이 좋아 보이세요?
<laughs> 여러분, 울이 들어가 있는데 10,000원대라서 제가 너무 궁금해서 구입해봤어요. 그리고 이 K클럽이라는 브랜드가 진짜 신기한 게 저랑 관계가 1도 없는데 제가 지그재그 리뷰할 때마다 있는 거예요. 그때마다 제가 퀄리티 좋다고, 아, 가격 대비 퀄리티가 좋네라고 설명을 했었는데 이것도 울도 들어가 있고 촉감도 좋고 퀄리티가 좋아요. 그리고 일단 제가 이거 받자마자 놀란 게 생각보다 두꺼워서 놀랐어요. 되게 얇은 골지에 아예 10,000원대에 울 들어가 있으면 진짜 약간 이거 되게 얇아가지고 후들후들거리겠지 했는데 생각보다 쫀쫀하고 여러분 두껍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세로 골지를 막 되게 많이 안 좋아하는 게 좀 더 부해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좀 골도 좀 굵은 편이고 너무 달라붙지 않아서 좀 부담스럽지 않은 세로 골지 가디건이에요. 이게 저 19,000원 주고 샀거든요. 생각보다 더 보들보들하고 이 가격대로 안 보여. 아, 근데 제가 단점을 좀 꼽자면은 제 개인적인 느낌이긴 한데 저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항상 그러네. 소매 긴 걸 좋아하는데 소매가 제 기준 팔찌가 보이면 소매가 짧은 옷이고 팔찌가 가려진다 이 정도면 소매가 긴 옷인데 이거는 뭐 개인 편차에 따라 다른 거고 스타일에 따라 다르잖아요. 살짝 걷어 입었는데 걷어 입으니까 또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단점, 제가 후기를 샅샅이 뒤져봤잖아요. 후기에 단추가 좀 벌어져서 아쉽다라는 후기가 있었는데 좀 바스트가 있는 편인데도 단추가 안 벌어지는데 했는데 옆에서 보면은 보이시죠? 살짝 벌어져요, 옆모습이. 요 안에 이너를 받쳐 입고 입으시거나 아니면은 오픈해서 입으시거나 아니면 언니 전 벌어져도 괜찮아요? 하면은 이거 그대로 입으셔도 되는데 살짝 많이 보인다, 그치? 크롭된 기장 같아 보이잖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접어넣었고요. 밑에까지 버튼이 있어서 이걸 잠그시고 소매를 내리시면 이게 정직한 이 핏이에요.
유니클로 같은 느낌.
약간 유니클로의 기본 핏 느낌? 그치만 저는 살짝 크롭된 느낌을 좋아하고 소매를 걷는 걸 좋아해서, 근데 이거는 솔직히 여러분들 너무 짧은 것보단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저는 소매가 아쉽다. 팔찌가 보인다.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이렇게 하고 다닐 것 같다. <laughs> 정말 기본 핏의 소재 좋은 제품이라서 소개해드렸고요. 여기다 검정 슬랙스 하나만 입으면 뭐 그냥 출근룩 완성이죠. 여러분, 하객룩에도 손색 없는 feminine innerwear 소개해드릴게요. 소재감이 너무 좋고요. 기본적인 디자인이라서 이거는 진짜 받자마자 와 이거 진짜 좋다, 모든 직원들이. 이거 저 19,000원에 구매했거든요. 근데 약간 19만 원짜리 같아요. 이게 보니까 캐시 나일론, 캐시 폴리를 사용했더라고요. 컬러가 12개 있다는 건 그만큼 인기가 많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핏이 너무 날씬해 보여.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핏된 건 좋아하는데 약간 이게 가슴까지 핏된 건 되게 부담스러워서 안 좋아하는데 허리 라인은 싹 잡아줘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특징 다 가지고 있어. 저는 목 받으면 또 되게 답답해 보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살짝 스퀘어 느낌이 살짝 나는 느낌? 그래서 쇄골은 보이는데 막 이렇게 야하고 막 섹시한 그런 느낌도 아니야. 데일리하게 우리 펑순이들 누구나 입기 좋아요. 하나쯤 갖고 있으면은 진짜 손이 정말 자주 갈 느낌. 그리고 이게 또 가디건식인데 버튼이 벌어지지가 않아. 그리고 이건 오픈해서 그냥 가디건이랑 같이 입어도 좋고 얘도 활용도가 높아. 근데 단점은 제가 구입했을 때 19,000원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사이트 다시 들어가 보더니 26,000원 됐어. 근데 26,000원이라 그래도 되게 가격이 좋은 건데 제가 샀던 금액이 있으니까 또 제가 다른 컬러 사고 싶은데 기분이 그렇네. 그래도 여러분 26,000원이어도 엄청 좋은 거예요. 이거 진짜. 제가 맨살에 입었는데도 하나도 안 깎여요. 너무 부드러워. 그리고 저 허리 되게 잘 이렇게 보이죠? 허리 나 24인치 같지 않아? 28인치 같은데?
16인치 같아요.
아니야, 제가 8인치예요. <laughs> 그리고 기장감도 제가 또 되게 좋아하잖아요. 팔이 이렇게 짤뚱하면 이것도 살짝 발열네일 같았을 텐데 소매 기장 봐봐. 되게 부담스럽게 막 긴 거 아니고 딱 이렇게 손등 딱 덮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완벽하다. 마음에 쏙 든다. 저는 이 컨텐츠를 좀 더 컬러풀하게 다양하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올리브 컬러를 구매했는데 솔직히 이거 올리브 컬러도 좀 되게 예쁜데 저 같은 경우에는 블랙, 뭐 아이보리, 그레이 기본 컬러 갖고 있으면 진짜 뽕뽑템으로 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저 바로 당장 블랙 컬러 사러 가야겠어요.
이번에는 오프숄더 입문자들을 위한 옷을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오프숄더 니트는 약간 언니 너무 왕 멋낸 것 같고 저는 약간 캐주얼한 스타일 입고 싶은데 살짝 포인트되게 오프숄더 입고 싶어요 하는 펑순이들 여기 있어요. 맨투맨인데 오프숄더로 되어 있어요. 이거 되게 캐주얼한 느낌도 나면서 귀엽기도 하면서 그리고 러블리하기도 하면서 섹시하기도 하죠.
자기 자랑 타임인가요?
아니 옷이. 그리고 기장감도 너무 길면은 또 부해 보일 텐데 세미크롭 정도에서 또 넉넉해서 약간 상체 통통 펑순이도 어깨 싹 내놓고 이렇게 팔뚝이랑 배는 딱 가려주게 여리여리해 보이게 입으실 수가 있어요. 아 근데 언니 저는 디자인 너무 마음에 드는데 오프숄더를 입고서 많이 다닐 수는 없잖아요 하는 펑순이들 쓱 하면 어깨만 쓱 올리면 one shoulder가 되고요. 근데 one shoulder가 더 예쁘다. One shoulder가 좀 더 여리여리해 보이면서 예쁘네. 아, one shoulder도 언니 저 직장을 가야 되는데 좀 눈치 보여 하면은 이렇게 보트넥으로 딱 입으실 수가 있어요. 어때요? 활용도 너무 높죠? 캐주얼하기까지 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거기다가 저는 기모 버전을 좀 따뜻하게 사봤어요. 제가 입고 있는 기모 버전은 21,500원인데 기모가 없는 버전은 19,500원이더라고요. 사실 저는 그냥 당장 따뜻하자고 기모 버전 샀는데 여러분들 기모 없는 버전이 한여름 빼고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여름에도 그 나시티 같은 거 입고 입기 좋고 걸치기 좋고 기모 없는 버전이 오히려 10,000원대 버전이 사계절 내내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디자인은 하나 캐주얼하게 있으면은 두루두루 잘 입을 것 같아. 너무 마음에 들어. 거기다가 컬러도 진짜 클래식한 그레이 컬러잖아요. 나는 그냥 클래식한 옷을 입었는데 살짝 섹시할 뿐이야. 후기 4,300개, 별점 4.8개. 와, 이건 진짜 인기가 엄청 많은 아이템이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너무 추울 때는 또 터틀넥만한 게 없어요. 그리고 또 옷 styling 할 때 터틀넥이 꼭 필요한 styling이 있다고요. 근데 그 와중에도 전 날씬해 보이는 터틀넥을 또 까끌거리지 않는 터틀넥을 고르곤 하죠. 근데 이게 완벽하네. 보시면은 이게 골지예요. 골지가 세로 사선 착시 효과로 인해서 되게 슬림해 보이거든요. 근데 되게 너무 얇은 골지가 아니라 살짝 두께감이 있는 골지여서 되게 슬림해 보이고, 저 이거 입었을 때 저희 직원이 팔뚝이 너무 날씬해 보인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긴 소매, 거기다가 워머 스타일로 손을 낄 수도 있고 아주 속 마음에 들어요. 저는 이렇게 자켓 같은 거 입었을 때 손이 이렇게 나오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넥 부분이 제가 지금 마이크를 이렇게 빼가지고 이거 접혀 있는데 뭔가 너무 타이트하거나 목이 쫄린다거나 그런 느낌 없이 살짝 여유롭게 이렇게 쫙 잡아줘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도 너무 붙으면은 좀 밥도 많이 먹을 때도 있고 부끄럽잖아요. 근데 이것도 살짝 여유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슬림하게 잡아주는 느낌. 왜 후기가 4,800개인지 알겠어요. 이 완벽한 니트가 가격대가 16,900원이에요. 이거 진짜 컬러별로 쟁여야 돼. 제가 지금 여러분들 여러 가지 다양한 styling 보여주려고 베이지색을 구입했는데 솔직히 이런 거는 블랙, 뭐 이런 화이트 이런 건 기본으로 있어야죠. 그 다음에 베이지색을 갖춰두시면 돼요. 그리고 베이지도 나 너무 놀란 게 이런 10,000원대 이너들은 베이지 컬러가 실제로 보면 되게 안 예쁘거든요. 근데 이거는 고급 베이지야. 올드머니 스타일 베이지. 여기다 레드 립이나 오렌지 립 싹 바르고 이렇게 딱 입으면 얼마나 고급스러워요. 저 지금 딱 이어링 골드에다가 립 컬러 쫙 바르면 너무 예쁘죠?
이거 두께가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너무 얇지도 않고 너무 두껍.
맞았어. 되게 이런 골지가 되게 얇아요, 사실. 그리고 10,000원대 골지다? 사진에서는 안 그러지만 실제로 보면 후들후들거리거든요. 근데 이거는 쫀쫀해. 엄청 쫀쫀하고 두께감이 너무 두껍지도 않은데 얇지도 않아요. 비침도 없어. 웃긴 거 말씀드리면은 보통은 이 쇼핑몰 사진이 훨씬 예쁘거든요. 근데 이거 실물이 훨씬 예쁘네.
맞아요.
그치? 와, 이거 칭찬합니다. 이거 퍼펙트 해요. 별점이 4.8인데 저는 5점 드립니다. 이 제품은 리뷰가 12개밖에 없었어요. 그치만 제가 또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구매를 해본 아이템이에요. 약간 제가 또 푹 빠져있는 한소희 씨 느낌이 나가지고 구매를 해봤는데 어때요? MZ 느낌 아니에요? MZ 느낌?
아, 찰떡 같아요.
아유, 속이 다 시원하네요. 소매가 이 정도 좀 길어줘야지 시원하거든요. 이게 되게 크롭 기장이에요. 팬츠가 배꼽까지 오는 거 보이죠? 되게 되게 high-rise 팬츠를 입었는데 그 위야. 나는 크롭 기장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아예 시도조차 해보시면 안 되는 크롭된 기장이고요. 아, 근데 이런 건 괜찮아요. 원피스에 약간 걸치는 느낌? 그런 건 괜찮은데 이렇게 나는 크롭 기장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안 되고 크롭 기장 또 좋아하시는 분들 있단 말이에요. 저 비율 완전 좋아 보이죠? 상체가 딱 짧아 보이고 비율이 좋아 보여. 그리고 얘 이런 머플러까지 세트예요. 머플러가 여기 같은 소재로 이렇게 돼 있어요. 보들보들보들보들보들 약간 극세사 느낌? 그리고 입어서 착용감이 되게 좋아요. 이 제품 머플러 딱 빼면 이렇게 시원하게 쇄골 딱 보이게 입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저는 아예 지금 안에 이너를 안 입어서 다 잠궈서 이렇게 니트 top처럼 입었는데 요거 솔직히 오픈해서 딱 걸쳐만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볼레로 같이. 그리고 이게 컬러가 그냥 핑크가 아니라 살짝 그레이가 섞인 핑크. 그래서 되게 부담스럽지 않은 핑크예요. 어머, 나 이거 머플러 벗으니까 왜 이렇게 여기가 날씬해 보여?
더 예쁜 것 같은데 뭔가?
머플러 잠시 접어두겠습니다. 요거는 머플러랑 같이 세트로 해서 19,900원이다. 머플러 이렇게 하는 거 알지?
왜 그렇게 하시는지 알 수 있을까요?
그 따뜻하잖아. 아, 이렇게 크롭된 기장은 너무 비싼 거 못 사겠다. 이렇게 과감한 디자인을 착한 가격에 머플러까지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뭔가 데일리하게 입고 싶은데 남들과는 한 끗 다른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리려고 제가 열심히 골라봤어요. 요거 없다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라운드 니트예요. 근데 여기 랩 디자인이 쌓여있고 버튼이 있어서 디딩 벗겨지진 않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여기 디자인일 뿐이야. 여기 트임이. 따로 necklace 같은 거 하지 않아도 여기 포인트가 있어서 디자인성이 있는 니트? 근데 아, 너무 디자인성 있는 거 저 못 입어요 하는 펑순이들 소매 기장감도 되게 베이직하고 전체적인 기장감도 딱 배꼽 밑에 막 크롭이나 그런 기장감이 아니에요. 그리고 허리가 되게 날씬해 보이네? 니트를 잘못 입으면 저는 가슴이 되게 부해 보이는데 이건 랩 디자인이라서 가슴이 좀 부해 보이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좀 날씬해 보인다고 하나? 전체적으로? 근데 제가 좀 실패한 게 컬러 5가지 있는데 화면에서는 조금 더 블루였는데 입어보니까 완전 청록색? 제가 또 청록색이 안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저희 직원이 얼굴이 갑자기 칙칙해 보인다고 하는데 옷이 안 예쁜 게 아니라 제가 톤이 안 받아서 칙칙해 보이는 것 같아요. 청록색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다 좋은데 저 진짜 이거 길게 써줘? 진짜 예민하거든요. <laughs> 이 소재감이 살짝 진짜 예민하신 분들은 좀 따갑게 느껴지실 것 같아. 막 하루 종일 긁고 그 정도는 아닌데 여태까지 제가 다 고른 픽들은 다 부드러웠거든요. 요거는 그에 비해 살짝 따갑다. 오래 장시간 입으면 조금 따가울 수도 있을 것 같다. 예민하신 분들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후기를 봤는데 후기의 소재에 대한 얘기는 거의 없더라고요. 되게 불편한 정도 아니라서 오히려 후기를 보시면은 목이 너무 바트다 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여러 번 입었다 벗었다 하면 이게 늘어난대요. 이 제품은 쇼핑몰 사이트의 컬러감을 기대하고 구매하신 분들은 실망하실 것 같고 청록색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이 딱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는 엄청 부드러운 니트를 좋아요 하시는 분들도 살짝 실망하실 것 같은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저만 깔깔거린다고요. 지금 후기에는 아무도 없는데. 그리고 목도 너무 바타서 좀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오히려 애매하게 내려오는 것보다는 더 좋은 것 같아서 옷 디자인은 케바케잖아요. 컷아웃 디자인에 좀 슬림해 보이는 날씬한 디자인 찾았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17,900원이니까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 좋은 말만 해드리려고 했는데 실패템이 또 역시나 나왔네요. 언니 입었는데 예쁜데 왜 실패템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달라요. 제가 사진을 보고 구매한 느낌은 달라요. 사진은 띠링 이런 느낌에 살짝 더 파여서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제가 입자마자 남자 PD님께서 뭐라 그랬어 나? 거란족이라고? 거란족 같다고, 거란족 옷 같다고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미 이 옷에 마음이 떴어요. 이게 원래 사진은 이 밑에가 있어서 약간 포인트였거든요. 역시 여러분 옷은 구매해봐야 돼요. 그래서 앨리스펑크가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사진 봤는데 이거 사진에서는 이렇게 안 짧았는데 사진에서는 여러분들 이게 치마에 싹 넣어 입어가지고 이렇게 짧지 않겠다 생각했는데 지금 얘가 브라 밑에 와 있어요. 얘가 이거 너무너무너무너무 크롭된 기장이어가지고 다른 제품 사진 찍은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너무 기분이 조금 그렇네요. 여러분들의 실패를 줄여드릴 수 있어서 입어보길 잘했어요. 후기가 70개가 있는데 케바케더라고요. 뭐 너무 사진이랑 다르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막상 사진이랑 다르지만 입어보니까 괜찮아요. 왜냐면은 이게 여러분들 그런 마음이에요. 18,900원이라서 입어보고 나쁘지 않으면 뭐 그래도 입겠다 뭐 이런 분들도 있고 해가지고 사진보다 언니가 입은 디자인이 더 예쁜데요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오케이. 근데 사진만 보시고 구매하셨다가는 저처럼 된통 당하실 수가 있어요. 이건 되게 헤어린 앙고라 소재라서 러블리하고 촉감도 좋고 다 좋은데 기장이나 이런 게 사진과 많이 달랐다. 그리고 또 이런 거 있어요 여러분들. 언니 체격에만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까 봐 제가 저희 그 여직원분들 다 입혀봤거든요. 다 그래요. 그냥 옷이 이렇게 나온 스타일인 거예요. 그냥 거란족 스타일인 거예요 원래 옷이. 근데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자꾸 거란족 떠오르시겠다. 응.
야한 옷을 싫어하는 펑순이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치, 너무 파인 것도 안 좋아하시는 펑순이들은 이게 또 괜찮으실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이게 또 단점이 팔이 아무리 끼더라고. 그래서 옷 입을 때 막 움직이거나 할 때 엄청 여기가 들려요. 이거는 뭔가 사사 펑순이들한테는 나이스하게 잘 맞을 것 같지만 뭔가 저 같은 친구한테는 애기 옷 뺏어 입은 느낌이라는 거.
여러분 이름부터 오만장 니트예요. 그리고 후기가 8,000개나 있더라고요. 진짜 국민 니트예요. 국민 니트. 딱 보시면 아시겠죠? 정말 기본적인 디자인. 살짝 크롭됐는데 부담스럽지는 않아. 또 너무 크롭은 아니야. 이 정도. 배꼽 밑이야. 소매가 저는 사실 좀 짧아요. 저는 되게 긴 소매를 좋아하는데 또 한 번 느꼈어요. 많은 분들이 딱 맞는 소매를 좋아하시는구나 이렇게 느꼈어요. 부담스러운 게 하나도 없어. 또 여긴 또 허리는 날씬해 보이게 딱 핏되는데 위에는 또 가슴 부분에 바스트 부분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소매도 립조직이 딱 길어가지고 싹 걷기도 딱 좋은 니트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들 포인트가 넥 부분인데요. 넥 부분이 아예 터틀넥이거나 라운드거나 브이넥이 아니에요. 살짝 보트넥으로 가기 전에 라운드인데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파인 느낌? 그래서 쇄골도 보이고 그치만 너무 야하거나 부담스럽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셨나 봐요. 직장인분들께서 부담스럽지 않게 날씬해 보이는 완벽한 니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소재가 니트인데 언니 까끌거리거나 너무 답답하거나 두꺼우면 어떻게 하는데 이게 되게 여러분들 보이시죠? 소재감이 너무 두꺼운 그런 니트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도 봄, 가을, 겨울 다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 그냥 이너로 이것도 하나 있으면 쭉 여기저기 잘 입겠다 한 니트. 그 단점이 제가 그럴 수도 있어요. 체형적 특성일 수가 있는데 살짝 저한테는 여기가 좀 들뜨는 느낌이 있었는데 또 다른 분들 후기 없는 거 보니까 제 체형이 약간 그 어깨가, 아, 내가 어깨가 이렇게 올라와서 그런가 보다. 어깨가 올라와서 여기 떠서.
여기가 떠서
아, 여러분 이건 체형적 특성입니다. 죄송합니다. 컬러가 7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 블루 컬러가 좀 약간 세련된 그런 톤 다운 느낌을 구매해봤는데 이것도 그레이 컬러가 예술이더라고요. 정말 베이직한 클래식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그레이 컬러나 이렇게 블루 컬러도 완전 기본 컬러 다 있어요. 이것도 16,000원의 행복이네. 근데 저는 살짝 소매가 짧아서 아쉽다. 근데 이거는 또 이 소매가 딱 맞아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옷 하나로 날씬해 보이면서 청순한 맛 원하시는 분들은 이 니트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셔츠, 티셔츠, sleeveless 약간 이런 top들로 트렌디해질 수 있는 방법? 9,800원이면 돼요. 이 제가 입고 있는 비스티의 top 이거 쫀쫀한 골지 top인데요. 9,800원이에요. 되게 박시한 셔츠를 입고 있거든요. 그 위에 이 비스티의 그 골지 top만 딱 입어주니까 완전 달라 보이죠? 나 힙해졌잖아.
젊은이 같아요.
젊은이 같죠? 그리고 이게 셔츠에만 입을 수 있냐? 아니죠, 아니죠. 제가 잘 입는 방법인데 이렇게 그냥 sleeveless top 같은 거를 입으면 하나의 세트같이 되게 예쁘거든요? 그리고 이게 너무 타이트하거나 그러면 저 숨 막혀요. 제가 이 비슷한 걸 자라에서 산 적이 있거든요? 그것도 너무 잘 입고 다녀요. 자켓, 뭐 셔츠 같은 거 이너에. 지금 저는 위에 탁 입었지만 오픈해서 이 안에 그냥 top처럼 입고 다니기도 하거든요? 너무 잘 입어요. 이거 진짜 만족스러운 top인데 살짝 좀 널널해서 되게 마르신 분들한테는 좀 클 것 같아. 사이즈가 one size거든요? 제가 또 바스트 있는 편이고 셔츠를 입었는데도 허리가 살짝 떠요. 뭔가 이거는 레이어드 용이지 단독으로 입으려면 44 펑순이들한테 좀 클 수 있다. 그리고 좀 아쉬웠던 게 가격이랑 디자인이랑 너무 좋고 막 예쁜데 여러분 이게 제가 오늘 처음 사서 입었거든요.
이게 처음인데도 살짝 보풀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은 느낌? 그렇지만 가격이 일단 너무 좋잖아. 그리고 이거 후기를 보니까 너무너무 재밌는 게 있었는데 이거 top을 머리에서부터 입는 건지 다리에서부터 올려서 입는 건지 <laughs> 물어보신 분이 있으셨는데 다리에서부터 입으시면 엉덩이 때문에 다 늘어나요. 위에서부터 입으셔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tube top을 잘 활용하면 단독으로도 입기 너무 좋고 스타일리시하게 레이어드 하기도 좋고 너무 똑똑한 아이템이거든요. 이런 tube top styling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가격대가 좋은 10,000원 미만인 제품으로 약간 styling 응용을 해보시고 점점 가격대 높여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여러분 오늘 저의 지그재그 리뷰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또 우리 펑순이들 아무거나 추천해드리면 안 되니까 지그재그를 진짜 밤새 얼마나 뒤지는지 몰라요. 그리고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거 외에도 구매를 거의 2배씩 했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실물로 보고 괜찮은 것만 소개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 좀 믿고 가셔도 됩니다. 여기서 끝나면 엘리스펑크가 아니죠. 오늘 소개해드린 옷들 중에서 아, 언니 이건 저밖에 소화 못해요, 요게 1등이에요 하는 제품들 댓글을 달아주시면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진심이 느껴지는 펑순이들에게 다 선물 드릴게요. 선물은 12개니까 여러분들 당첨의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른 아이템의 지그재그 하울도 기대해주세요. 띠디.